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은 허블 우주망원경이 발사되기도 전인 1989년에 논의가 시작된 이후 32년 만에 발사되었습니다. 이렇게 오랜 시간이 걸린 이유는 프로젝트가 폐기 위기까지 겪으며 여러 차례 예산 조정이 있었고 6번의 발사 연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1996년에 본격적으로 프로젝트가 시작되며 2007년에 발사할 예정이었지만 처음 5억 달러이던 예산이 2004년 45억 달러로 증액되며 2014년 발사로 계획이 수정되었고 2011년에는 심각한 예산 초과와 미숙한 운영을 이유로 미국 의회에서 프로젝트 취소를 결정하였지만 학계와 언론의 강력한 반대로 취소가 번복되는 일도 있었습니다. 결국 예산이 두 차례에 걸쳐 다시 증액되며 100억 달러에 이르게 되었고 발사도 순차적으로 연기되다가 지난 크리스마스에 발사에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이 미국 로켓이 아닌 유럽 우주국의 로켓에 의해 발사된 이유는 2005년 발사체 선정 당시 가장 신뢰도가 높았던 아리안 5 로켓을 사용하기로 계약을 체결하였기 때문입니다. 길이 59m, 직경 5.4m, 중량 777톤인 아리안 5 로켓은 1996년 개발된 이후 110여 차례 성공적인 발사를 이어오고 있는 ESA의 대표적인 로켓으로 남미에 있는 프랑스령 기아나의 전용 발사장에서 발사되고 있습니다. 개발 초기에는 차세대 우주망원경으로 불렸으나 천문학 발전의 기반을 닦은 제임스 웹의 업적을 기려 2002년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으로 재명명되었습니다. 제임스 웹은 제2대 나사 국장으로 1960년대에 달 착륙 아폴로 프로그램을 성공시켰으며 과학 연구의 중요성을 강조했던 인물입니다.
그러나 그가 나사 재직 시절 성소수자 해고 등의 차별적 조처에 관여했다는 의혹이 일어 2021년 5월 과학자 1200여 명이 문제를 제기하며 우주망원경의 이름을 바꿔줄 것을 나사에 요구했지만 나사는 2021년 9월 증거 부족을 이유로 이름을 그대로 유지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제임스 웹 망원경의 주경은 적외선의 반사율을 높이기 위해 금으로 코팅된 직경 1.32m의 베릴륨 반사경 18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망원경의 관측에 사용되는 적외선 영역에서 물질의 반사율은 알루미늄 85%, 은 95%인데 반해 금은 99%이며 아주 안정적인 물질이라 우주공간에서의 산화와 붕괴에도 강하기 때문에 반사경은 금으로 코팅되었습니다. 코팅에 사용된 금은 48g으로 골프공 하나 정도의 양에 불과하며 머리카락보다 200배 가는 120나노미터 두께로 반사경을 덮고 있습니다. 금은 섭씨 1371도로 가열하여 녹인 다음 진공 챔버 안에서 증발시켜 반사경에 증착하였으며 스크래치를 방지하기 위하여 금 코팅 위에 얇은 유리로 다시 코팅을 하였습니다. 제임스 웹 망원경은 열에 민감한 적외선 관측을 하므로 태양과 지구, 달의 복사열을 차단하기 위해 폭과 길이가 14.2m, 21.2m인 5겹의 태양 차광막을 장착하였습니다. 막은 섭씨 영하 269도에서 400도 범위에서 안정적인 내열성을 가진 캡톤 필름에 알루미늄 코팅을 하였고, 태양 쪽을 향해 있는 두 막은 태양빛을 잘 반사하기 위해 실리콘 코팅이 더해졌습니다. 또한 막 사이에 간격을 두어 절연을 하고 열이 잘 빠져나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각각의 두께는 태양 쪽 첫 번째 막만 0.05mm이고 나머지 막들은 0.025mm입니다. 태양 쪽 바깥막의 온도는 섭씨 125도인데 반해 안쪽의 온도는 섭씨 영하 237도의 초저온을 유지하지만 4개의 관측 장비 중 하나인 중적외선 카메라는 섭씨 영하 270도의 더 낮은 온도가 필요해서 별도의 극저온 냉각장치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제임스 웹 망원경은 하이드라진과 사산화 이질소를 연료로 비행하며 지구로부터 150만 킬로미터 떨어진 라그란주 L2 지점까지 이동하여 L2 포인트를 초속 300m의 속도로 공전하는데 연료를 소모하게 됩니다. 원래 계획된 최소 수명은 싣고 간 연료가 다 소모되는 5년 6개월이었지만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을 실어 나른 아리안 5 로켓이 정확히 망원경을 궤적에 도달시키고 자체 궤도 수송도 성공적으로 진행되면서 연료를 절약하게 되어 연료 사용 기간이 최소 10년으로 연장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값비싼 망원경의 수명을 연장하기 위해 나사가 연료 보충용 로봇 우주선 개발을 계획한다는 루머도 있어서 더 오래 사용할 수 있을지 지켜볼 일입니다. 제임스 웹 망원경의 뒤를 이을 차세대 우주망원경 계획도 추진되고 있습니다. 거대 자외선 광학 적외선 탐사선이라 불리는 이 망원경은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의 2배 크기인 10에서 15m 구경으로 제임스 웹 망원경이 관측하지 못한 자외선에서 적외선에 이르는 파장으로 우주를 한꺼번에 관측하여 빅뱅 직후 초기 우주의 암흑시대를 밝혀내고 외계 행성을 자세히 들여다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제임스 웹 망원경은 이 차세대 우주망원경에 사용될 기술을 시험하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